안녕하세요. 국민 편익 증진을 위한 사회서비스 바우처의 운영을 맡고 있는 한국사회보장정보원입니다. 어, 지난 일 차시 교육 허위결제, 초과결제 사례에 이어서 어, 이번 교육은 이 차시 교육으로 서비스 제공 자격 위반, 바우처 양도, 이용자 불법 유치 등 다양한 부정수급 사례와 부정수급 예방을 위한 중점관리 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서비스 제공 인력 자격 위반 사례입니다. 지역 사회서비스 투자사업의 서비스는 특정 자격 요건을 갖춘 전문 제공 인력을 어, 요합니다. 그래서 서비스 비용도 높게 책정되어 있는 건데, 부당이득을 얻기 위해 기관 대표가 직접 부정수급을 주도한 사례입니다. 어, 전문 인력에게 제공 인력으로 등록만 하면, 어, 즉 명의만 빌려주면 별도의 수당을 지급하겠다고 현혹하고 실제 서비스는 무자격 아르바이트생으로 제공한 사례인데요. 음, 이 사례는 클린센터 신고한 사례, 제보 사례인데, 신고인은 그 당시에는 몰랐지만 나중에 부정수급임을 알게 됐고, 그 아르바이트생의 신고로 적발된, 그리고 자의든 타의든 본인이 가담하게 되어 불이익이 발생할 수도 있지만 잘못된 것을 바로잡겠다는 마음으로 신고하였습니다. 이 사례의 경우 여타 부정수급보다 심각한 범법 행위인데요. 사회서비스 이용권법 제공자 준수사항을 위반한 사항으로서 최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수급을 주도한 기관 대표뿐만 아니라 동조한 관계자 모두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격 위반 사례입니다. 일 차시에서 설명드린 그 사례와 유사한 내용인데요. 장애 자녀를 둔 부모 A는 이제 어디에서 다른 바우처 이용 가족과 담합해서 부정수급을 할 수 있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본인이 거주하는 아파트 단지 내 그 장애 자녀를 둔 또 다른 부모인 B에게 부정수급을 제안하였고요. 그래서 제안 내용은 부모가 제공인력으로 등록을 하고 서로의 자녀와 계약을 한 다음에 상대방의 자녀에게 실제 서비스한 것처럼 결제만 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 A는 부모 B의 자녀와, 그리고 부모 B는 부모 A의 자녀와 서비스 계약을 하고 실제 서비스는 본인의 자녀에게 제공한 사례인데요. 어, 가족 간 서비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부정행위에 해당되고, 이렇게 바우처 제도가 다양해지고 보편화되었기 때문에 바우처 서비스 대상자로 보이는데 서비스를 받지 않는 경우를 목격한 주민의 신고로 그 현장 점검하여 적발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무리 해당 부모가 제공인력 자격이 있다 하더라도 서비스를 계약한 제공인력이 서비스를 제공한 적이 없고 어, 이용자 가족은 제공인력으로 계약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이 사례는 단지 가정 돌봄을 한 것이지 바우처 서비스를 제공한 것이 아니라고 봐야 합니다. 이런 부정행위를 교차 서비스라고 저희는 그 칭하고 있고요. 교차 서비스는 전액이 부정수급, 어, 부정수급이기 때문에 환수액은 뭐 수천만 원에서 억대까지로 규모가 큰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 제공기관에서는 이런 교차 서비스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제공 인력에게 어, 지속적으로 안내하고 교육해서 어, 순간적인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경각심을 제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 사례입니다. 어, 클린센터 부정수급 제보 건으로 저희가 현장 점검을 나갔는데 제공인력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본인 확인을 위해서 신분증을 요청했는데 미소지로 확인이 어려웠고, 그래서 저희가 일 차적으로는 제공기관 전담 인력에게 본인이 맞는지 확인을 요구했고, 제공기관 전담 인력은 당사자가 많다, 아, 맞다, 해당 제공인력이 맞다라고 확인을 해주었는데, 음, 본인 확인 질문을 했을 때 답변이 모호했고, 저희가 그 제공인력 카드상의 사진과 그 실제 방문했던 사람이 조금 다른 점을 이상하게 생각해서 주민센터 협조를 통해 본인을 확인했는데 다른 사람이었던 사례입니다. 음, 정말 특이한 케이스였고, 어, 조사를 해본 결과 계약서상의 제공인력, 등록된 제공인력은 건강보험 가입이 필요했고 급여보단 이제 보험 가입이 필요했던, 그래서 명의를 빌려주고 서비스 제공하는 사람은 피, 어, 피부양자로 건강보험을 등록하면 됐으니 어, 급여만 있으면 됐다라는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졌던 사례인데요. 조금 심했던 건 그 제공기관 전담 인력조차 그런 허위 제공 인력과 친인척 관계였어요. 그래서 해당 사실을 알면서도 묵인하고 부정행위에 가담한 사례입니다. 음, 굉장히 대담했던 사례이고요. 이건 내부자, 즉 제공기관 전담 인력에 이런 비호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사실상 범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현장 점검할 때 제공기관 전담 인력의 대응, 그리고 제반 서류의 관리 상태, 여러 가지를 보면 관리가 잘 되는 기관이다, 아니다를 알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운영관리가 잘 되는 꼼꼼한 기관은 그 자체로도 충분한 부정수급 예방 효과가 나타납니다. 다만 그렇게 꼼꼼하고 관리가 잘 되는 기관은 제공 인력들이 좀 까다롭게, 까다롭다고 느끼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 제공기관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럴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제공기관 대표님들은 그 관리가 가능한 충분한 수의 전담 인력을 확보해야 하고 일선 관리자인 해당 전담 인력의 청렴도 향상에도 힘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전담 인력은 서비스 계약을 일련의 서류 요식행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매칭 단계에서부터 서비스 적합도, 결격 사유 확인, 이용자 제공 인력의 준수사항 등을 반드시 충분히 사전 안내해야 됩니다. 다음은 바우처를 타인에게 양도한 사례입니다. 노인을 대상으로 제공하는 안마 서비스를 받는 이용자는 해외여행을 가게 되면서 장기간 가게 되면서 이제 주 일 회 받는 안마 서비스를 받지 못하면 이제 소멸되는 게 아까워서 이웃에게 바우처 카드를 주면서 대신 서비스를 받고 오라고 이제 권유를 했고요. 음, 평소 안마 서비스를 받는 바우처 회원을 모두 알고 있죠. 우리 그 제공기관은. 근데 해당 안마원에서는 이용자 본인이 아님을 알면서도 당장의 매출을 위해서 그 다른 사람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제 카드로 결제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한번 시작하면 소문이 돌아서 이제 여기저기서 요청이 들어오죠. 그래서 매출과 이용자 유치를 위해서 한번 시작한 부정수급이 점점 커지게 됐습니다. 어, 둘만 알고 있는 비밀은 없는 것처럼 해당 사례는 클린센터로 제보되어 현장 점검을 했고요. 어, 부정수급 전액은 환수되었고 안마원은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바우처는 본인, 이용자 본인에게만 직접적으로 제공되어야 하고 제공기관은 그것을 지켜야 할 의무와 어, 이용자 유치를 위한 기타 이익은 제공할 수 없습니다. 이는 사회서비스 이용권법 위반 사례로 위반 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 처하게 됩니다. 다음은 이용자 불법 유치 사례입니다.
어, 산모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을 수행하는 제공기관에서 맘카페를 통해 노골적으로 돌반지 등 상품을 걸고 이용자 유치 활동을 했고 본인 부담금까지 대신 납부해주면서 불법 행위를 했습니다. 어, 굉장히 대담하고 적극적인 위법 행위였고요. 당연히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가 되었어요. 그 지역에 있는 다른 산모 신생아 그 건강관리 지원 사업을 수행하는 기관에서도 당연히 알 수밖에 없죠. 이용자 누군가 상담을 했을 때, 아, 어떤 기관은 이런 것도 주는데 왜 여기는 안 주냐. 당연히 제공기관에서도 알게 되었고요. 음, 다양한 경로로 클린센터에 신고돼서 관련자는 법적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이 사례는 뭐 기사로도 언론 보도를 통해서도 나온 사례였고요. 이런 이용자 유치 활동에서 불법 행위뿐만 아니라 본인 부담금을 대납한다는 것 자체가 여덟 시간의 바우처 서비스 시간에서 그만큼 시간을 줄여서 서비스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덟 시간에서 여섯 시간으로 줄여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러니까 이용자는 당장의 금전적인 손해가 없으니까 어, 그렇게 응하게 되었고, 그렇게 시간은 줄어들었으니 당연히 서비스의 질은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사례입니다. 음, 이런 건 중점관리 사항에서 볼 수 있듯이 관련 법령에 따라서 엄격히 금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서비스 효과성의 제고를 위해서 지침상에 정하는 횟수, 시간 등을 준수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를 생업 지원에 활용한 사례입니다. 음, 이 사례도 그렇게 드문 사례는 아니고요. 그 안마원에서 근무하는 시각장애인이 활동지원 서비스를 받는 이용자이기도 하지만 안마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공 인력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본인의 활동지원사를 본인이 안마원에서 안마 서비스를 제공하는 중에 안마원을 출-, 안마원으로 출근시켜서 혹은 같이 출근해서 안마원 운영 업무인 고유 업무죠. 뭐 격리, 청소, 세탁 등 이런 것들을 지원하게 한 거예요. 음, 이걸 저희는 생업 지원이라고 합니다. 그 활동지원사가 이용자의 일상과 사회활동 참여, 신체활동 지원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아닌 생업을 지원하는 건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 위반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용자가 안마원에서 하는 일들은 생업이고, 그런 생업 지원은 고용부의 근로지원인 제도를 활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례는 이용자의 출퇴근을 지원했던 그 시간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환수 조치되었고요. 이용자는 서비스 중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용자가 안마원에 있으면서 식사 지원, 이동 지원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활동 지원 서비스의 범주에 해당이 되고요. 설명드린 것처럼 안마원 고유 업무에 해당하는 이런 청소, 세탁, 고객 안내, 결제 이런 것들은 어, 지원, 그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 범주에 해당이 안 됩니다. 다음은 지투 사업의 기준 정보와 관리 의무를 위반한 사례입니다. 지투 사업의 프로그램은 기관 방문형으로 지역 및 이용자 특성에 따라서 일부 재가형으로 승인받아서 운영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투 사업의 프로그램은 전문성을 요구하기 때문에 기관에서 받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 그만큼 단가도 높죠. 그래서 시군구에서 승인을 해야만 재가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이용할 수 있게 정해, 정해놓은 것인데, 음, 해당 기관은 이용자가 번거로워서 기관 방문을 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그렇다고 일일이 재가 서비스를 하기엔 뭐 비용이 발생되는 점, 이런 기관의 이익만을 고려해서 서비스 제공 장소로 그 승인받지 않은 제삼의 장소, 뭐 마을 경로당 이런 것들을 이용하거나 승인되지, 재가 서비스가 승인되지 않은 이용자에게 그렇게, 어, 재가 서비스를 제공해 왔다는 점인데요. 특정 교구 등을 활용하는 지투 사업의 서비스는 해당 교구 등이 구비되지 않은 이용자의 자택이나 임의 장소에서 제공하는 경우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기준정보의 준수가 반드시 필요한 사항입니다. 그리고 교구들을 별도의 장소에 제대로 비치하고 그 다른 장소에서 서비스를 하고자 하는 경우는 꼭 시군구 승인을 받아서 적법하게 운영을 해야 합니다. 기준정보와 관리 의무 위반 두 번째 사례입니다. 음, 이건 기준정보상의 프로그램 정원을 위반한 사례인데요. 당연히 해당 기관에서는 오 인 그룹형 서비스를 육 인 이상으로 운영하는 게 부정행위라는 걸 알기 때문에 초과한 인원은 별도로 묶어서 특정 날짜와 특정 제공 인력 앞으로 결제를 했습니다.
어, 그렇게 하는 경우엔 기준정보 위반뿐만 아니라 서비스 날짜와 서비스 제공 인력의 실제와 다르기 때문에 부정수급에 해당이 됩니다. 음, 행위만으로 보면 단순히 몇 명을 초과하여 서비스를 제공한 거에 불과할 수도 있어요. 근데 위반 사항으로 하나씩 보면 허위 날짜, 허위 제공 인력, 허위 서비스 제공 기록지와 일지 작성. 그러니까 모든 사항들이 위반이 돼요. 그래서 만약 이용자가 사전 계획된 일정이 아닌 뭐 불시에 찾아오는 경우도 분명히 있죠. 그런 경우는 서비스 제공을 요청하더라도 좀 불가함을 안내해 주시고, 어, 이용자 바우처 카드는 이용자 요청이 있더라도 제공기관에 보관을 하시지 말고, 어, 일시적으로 보관을 했다 하더라도 반드시 다시 돌려주시고 이용자 대면하에 결제한 후에 돌려주셔야 됩니다. 음, 이런 부분들이 이용자가 불편하니까 다른 기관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공기관 모두는 이런 사항들을 준수해야 될 의무가 있고, 어, 나 혼자만 손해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관내에 있는 기관 모두 협의해서 자정 노력을 해야 돼요. 음, 모두 다 그렇게 준수를 하게 되면 뭐 이런 사소한 부분들 때문에 이용자 유치에 불리하게 적용을 하진 않겠죠. 그래서 이런 지속적인 위반 행위를 하는 기관이 있으면 꼭 클린센터나 관할 시군구에 말씀해 주셔서 시정받을 수 있고 점검받을 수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어, 이런 데서 쓸데없는 동업자 정신이 발휘되어서는 안 되고요. 어, 당장 우리 기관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사항들은 모두 다 같이 준수해서 피해를 볼 수 없, 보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을 해주세요. 자, 일 차 시에 이어서 안내사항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정보원에서는 자주 발생하는 부정수급 및 지침 위반 사례를 간략하게 준수사항으로 만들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화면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전자바우처 시스템 가시면, 어, 우측에 있는 서비스 이용자와 제공인력 준수사항 안내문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저희가 등록을 해 놓았고요. 화면 가운데에 어, 사회서비스 바우처 서비스 이용자 및 제공인력 준수사항 리플릿 배포, 어, 여기 들어가시면 이용자용, 제공기관용 그 안내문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어, 출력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우측 하단에 빈 공백이 있습니다. 그쪽에 우리 기관명과 우리 회사, 우리 기관 로고를 넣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음, 자주 위반하거나 간과하는 사항으로 정리해 놓았기 때문에 서비스 계약하실 때 나눠주시고, 어, 뭐 방문 교육을 하실 때 아니면 추가적으로 교육하실 때 지속적으로 배부해서 경각심을 제고할 수 있도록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보원에서는 전자바우처 클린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고인 자격은 제한이 없고 제공기관 직원, 제공인력, 이용자, 그들의 가족 및 주변인 등 누구나 신고와 제보가 가능합니다. 신고 방법은 화면에 안내된 것, 안내된 것과 같이 전자바우처 홈페이지 신고 전화로 가능하며 복지로 사이트에서도 가능합니다. 어, 신고 포상금은 그 지자체 환수된 부정수급액의 한도 없는 삼십 퍼센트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음, 얼마가 환수되더라도 삼십 퍼센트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신고인이 해당 부정수급에 가담하거나 자진신고한 경우는 지급하지 않는 점 참고 바랍니다. 어, 신고인의 정보는 철저하게 익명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부정수급이 발생했거나 의심되는 경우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최선을 다해 점검하여 클린바우처 실현에 노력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와 정보원, 시군구는 바우처 부정수급 방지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수급 적발에는 그 시효의 만료가 없으니 앞으로 다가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유혹에 현혹되지 마시고, 어, 혹시라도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어, 자의든 타의든 잘못하고 계신 분이 계시, 어, 있으시면 어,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음, 다양한 언론 매체 등을 통해 사회적 우려가 많지만 부정수급자는 일부일 뿐 대다수는 법령과 지침을 준수해가며 사회적 약자에 대한 복지 편익 증진에 기여하고 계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클린 바우처를 실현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계신 관계자분들의 많은 노력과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